네, 안녕하세요. 아루 아루 아루나인 데스. 아루나인입니다. 아, 라이브 라이브 잘 안 하는데 어, 잠시만요. 라이브를 잘 안 하는데 오늘 유월 드리프트 하이 응모권을 위해서 지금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아직 음, 아직 들어오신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안 들어오셔도 어차피 이건 라이브이기 때문에 나중에 어, 제 채널에, 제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니까 응모권을 유월 응모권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진행에 앞서서 일단은 이 드리프트 하이에 좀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려고 이렇게 응모권도 준비를 했고요. 유월 달에 천하제일 디라이크 대회 어, 있었죠. 거기에서 음, 일 등 김희승 군이 했고요. 김희승 군은 어, 열, 열다섯 살? 아, 열여섯 살 중삼입니다. 아, 중삼 김희승 군이 일 등을 했고요. 이 등은 김영훈님, 네, 우리 허리 부상으로 김영훈님이 이 등을 하셨고, 삼 등은 양근호님, 예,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오셔가지고 삼 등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드리프트 하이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가해 주시고, 어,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음, 유월에 오신 분들에 한해서 응모권을 제가 드렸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예, 응모권을 드려서 여기다가 성함을 쓰시고 이렇게 호박, 예, 귀여운 호박, 호박에다 이렇게 많이 넣었죠. 예, 이렇게 이름을 써서 넣어서 여기다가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상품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거에 대한 내용은 이제 드리프트 하이 카페에도 올리긴 했는데, 어, 잠시만요. 어, 어떤 내용이냐면, 어, 종이권에 한해서, 어, 이 응모권을 드립니다. 어, 금요일은 종이권은 만 오천 원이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이만 원씩인데요. 어, 오후권은 안 됩니다. 오후권에 해당이 안 되고 종일권에 한해서 이렇게 응모권을 제가 드리고 어, 이렇게 이름을 써서 받고요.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있어요. 어, 달마다 V, 어, 분기마다 브이아이피 회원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월 세 장씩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유월 달에도 이름이 세 장씩 다 들어가신 거예요. 여기다가 안 쓰셨던 분들도 제가 다 써서 넣었고요. 그리고 뭐 무인으로 했, 했을 때 오셨던 분들도 제가 다 넣습니다. 이름도 써서 다 넣었고요. 어, 안 썼던 분들, 분들도 제가 이렇게 오시는 분들 다 장부가 있거든요. 그 장부 보고 다 써서 넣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미성년자, 예, 미성년자 분들은 그 이용권이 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 오시면 한 장씩 드려서 여기다 또 써서 넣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오시는 분들이 확률이 높겠죠. 아무래도 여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매달 초에 이렇게 라이브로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세 명씩 소정의 상품을 드릴 예정이고요. 어, 결과는 따로 통보하진 않습니다. 이 라이브를 찾아보시거나 라이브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이거를 알 수 있겠죠. 어, 이, 그리고 이 상품을 이 주 안에 찾아가지 않으면 제가 그냥 무효 처리됩니다. 어, 라이브를 보시거나 아니면, 어, 나중에 라이브 영상을 다시 찾아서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 주 안에 상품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주도에서 근호 씨가 이 주 안에 뭐가 뽑히면 이 주 안에 오실 것 같다는 생각이 그렇게 조금 뉘앙스를 비췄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음. 보고 있나요, 근호 씨? 네, 일단 어떻게 방법은 뭐냐면요. 여기 상품권, 여기 아니, 뭐, 응모권에서 이름을 뽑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상품이 있습니다. 네. 아, 이, 이 상품권을 이름을 뽑고 이 상품을 뽑아서 그 상품을 드리는 건데요. 상품은요, 일단은 지금은 세 가지예요. 어, 일, 뭐 일 등, 이 등, 삼 등이 아니라 그냥 하나는 타이어, 어, 드하에서 잘 쓸 수 있게 타이어를 드리고요. 모아미 형이당? 뭔 말이죠? 네, 타이어를 하나 드리고 하나는 드하 일 회 이용권입니다. 어, 근데 이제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드하 일 회 이용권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타이어로 교환을 해드립니다. 어, 타이어를 교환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사, 삼 등은 음, 드리프트 하이에서 구, 드리프트 하이에서 어, 저기 뭐야 어, 물건을 구입하실 때 쓸 수 있는 오천 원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준비를 했고요. 만약에 혹시나 누군가가 이렇게 후원을 해서 이런 응모권에 상품을 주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그 후원해 주시면 그 상품을 넣어서 추첨을 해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어, 안 쓰는 거 말고 좀 뭔가 어, 이거는 좀 특별하다 싶은 거. 모기. 잠깐만요. 아, 제가 모기를 엄청 싫어해가지고. 예. 혹시 안 쓰는 거지만 이거는 정말 누군가에게 필요하다 싶은 후원해 주실 수 있는 물품이 있으시면 후원해 주시면 응모권에 넣어가지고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자, 이게 누가 접은 사람도 있고 안 접은 사람도 있어가지고 제가 다 일일이 접었어요. 네, 누가 기증해 주신다고 합니다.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네. 어! 요시자상 왔습니다. 요시자상 こんにちは. 요시자상도 보고 있는 라이브입니다. 어, 디라이크의 요시자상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요시자상 아이타카타데스. 네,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할 거라서 네, 벌써 십 분이 다 돼가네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루노 나니시테루노 그런가? 아, 제가 한자를 잘 못 읽어가지고 번역이 안 돼가지고. 요시자상 스이마센 와타시야 와타시가 니혼고가 헤타카라 음, 간지오 간지오 헤타. 예. 와, 최우윤님이 해석해 주셨네요. 나니시테루노 뭐 하고 있어? 라고 한 것 같아요. 어. 이마 이 이게 뭐라고 하죠? 가차? 가차. 니혼고로 가차. 타이어랑 상품권 주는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아, 너무 오래 끌었습니다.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황재원님입니다. 황재원님 축하드립니다. 쿠지오 야떼마스. 요시야상 쿠지오 야떼마스. 어, 우유님 감사합니다. 재원님, 황재원님 뽑히셨고요. 재원님의 상품은 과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재원님 보고 계시나요? 드아 오천 원 상품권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황재현님 어, 당첨되셨고요. 중복 당첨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만약에 또 황재현님이 나오시면 예, 다시 무효 처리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 두 번째 누구일까요? 어, 오준성님, 오준성님 축하드립니다. 오준성님 따로 통보하진 않아요. 알아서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이제 상품 두 개 남았습니다. 준성님의 상품은 어, 타이어 축하드립니다. 오준성님 타이어 당첨되셨고요. 어, 아무도 말 안 해줘. <laughs> 네, 자, 아유, 예, 상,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아, 요한님이 준성님이에요? 네, 남은 건 일 회 이용권입니다. 우유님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릴, 감사드립니다. 아, 준성님이네. 준성님 찾아가실 것 같은데요. 예, 보고 계셨, 보고 계셨습니다. 아, 네. <laughs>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끄뉴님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은 어? 안명철님, 명철님, 네, 안명철님 일 회 이용권 당첨되셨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안명철님 일 회 이용권, 오준성님 타이어 이용권, 황재현님 오천 원 이용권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분. 네, 이상으로 유월 응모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칠월도 또 응모 계속 할 거니까요. 어, 칠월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응모해 주시고, 그리고 또 팔월 초에 또 시작하도 이 응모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서킷에 오시는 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